자, 이번 시간에는 Boltzmann의 transport equation이라는 것을 배우겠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파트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열비 통계 물리에서 배우는 내용 중에서. 자, 이 transport Boltzmann 방정식을 소개하기에 앞서서 이제 역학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다룰 내용들은 전부 다 고전 classical 시스템에 대해서만 지금 다루겠어요. 자, 우리가 임의의 n-body 시스템이 이렇게 있다고 칩시다. n개의 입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1번, 2번, 3번, 뚜뚜뚜 해서 i번째 입자, n번째 입자. 그러면 이제 이 시스템이 이제 conserved 시스템이다. 그러면 이 전체 시스템의 운동 상태라고 하는 것은, 운동 상태는 어떻게 정해지죠? 우리가 이제 Lagrangian dynamics를 생각할 수도 있고 Hamiltonian dynamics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Hamiltonian dynamics를 생각하면 Hamiltonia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모든 입자의 위치, 그 다음에 모든 입자의 운동량. 지금 여기서 쓰는 거는 이제 Cartesian coordinate에서처럼 썼는데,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Hamiltonian dynamics는 임의의 좌표를 사용해도 되고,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내용에서 이론에서는 이걸 generalized coordinate, 그 다음에 generalized momentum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편의상 여기서는 Cartesian coordinate를 가지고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럼 Hamiltonian이라고 하는 것은 kinetic 에너지, 각 입자의 kinetic 에너지, 입자의 질량을 m, small m이라고 부를 거고요. 이게 이제 kinetic 에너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potential 에너지의 합이 이렇게 되겠죠. Potential 에너지는 편의상 그냥 속도에는 의존하지 않는 그런 힘을 생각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potential 에너지를 이제 gradient를 취하면 각 입자가 받는 힘을 얘기할 텐데, 이 potential 에너지는 이제 일반적으로 external potential, 그러니까 외부에서 중력 장애가 있으니까 입자들 사이의 상호작용에 의한 을 나타내는 potential과 그 다음에 상호작용과 입자들 사이의 상호작용이 아니라 내가 외부에서 어떤 potential을 가했을 때 생기죠. 그래서 그걸 external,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상호작용 때문에 생기는 것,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나눠 쓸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제 역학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 Hamiltonian dynamics에서 각 입자의 위치의 변화는 어떻게 주어지는가? 각 입자의 운동량으로 Hamiltonian을 편미분하고, 지금 이제 위에 적어드린 이 Hamiltonian을 생각하면 모멘텀이 kinetic 에너지밖에 없으니까 2m분의 p제곱을 미분하면은 m분의 p죠. 그게 바로 이제 v죠. Cartesian coordinate에서. 그래서 R의 시간에 대한 변화는 속도다. 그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입자의 모멘텀의 변화율, 이게 이제 바로 다름 아닌 뉴턴 역학으로 얘기하면 이게 MA가 해당되는 거고, 걔는 그 Hamiltonian을 상대되는 포지션으로 미분하는, 이제 그게 이걸 우리가 이제 Hamiltonian 운동 방정식이라고 부르죠. 뉴턴 방정식을 좀 이제 세련되게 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역학에서 이런 many-body system Hamiltonian dynamics를 생각할 때 여러분 이런 걸 혹시 배우셨을지 모르겠습니다. Liouville theorem이라는 게 있는데, Liouville theorem이라는 건 뭐냐면은, 자, 이 6n 차원 phase space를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통계역학을 다룰 때 이 phase space라는 걸 잘 생각해야 된다고 했죠. 이 phase space라고 하는 것은 여기 쓴 바와 마찬가지로 모든 입자의 위치, 모든 입자의 운동량을 다 포함하고 있는 그게 좌표인 거예요. 그래서 이 phase space에 점 하나를 딱 찍으면 n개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다 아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서 그 phase space 상에서, phase space에서 distribution function을 생각해 보면, 자, distribution function 이제 내가 rho R1서부터 떼떼땡 Rn, 그 다음에 P1. 자, 이 distribution function 뭐냐? 6n 차원 공간을 일반적으로 그릴 수 없으니까 이게 이제 이쪽에 3n 축이 있고 여기도 이제 모멘텀에 해당되는 3n개의 축이 있다라고 하면, 이 6n 차원 공간에 내가 점을 하나 찍으면 이게 시스템, 그 n개의 입자의 위치와 운동량이 다 정해지는 거라고 했죠. 그런 시스템들의 이런 복사본들을 쭉 찍어 놓는 거야. 마치 이제 양자역학의 wave function처럼.
각 점 하나하나가 3n개의 입자들의 운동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 distribution function이라는 건 뭐냐면 이 phase space에서 각 이 내가 얘를 이렇게 나눴을 때 요 특정한 요 mesh 안에, 요 칸 안에 6n 차원의 그 volume element 상에 점이 몇 개가 찍혀 있는가, 그런 걸 뜻하는 거죠. 그런 걸 이제 distribution function이라고 불러요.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 이 6n 차원 공간에 이렇게 구름을 이렇게 뿌려놨어요. 그럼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얘들이 움직이겠죠. 이게 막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막 복잡하게 운동 방정. 그러니까 각 점이 요 점은 일로 가고 요 점은 여기로 가고 뭐 일로 가고 갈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쟤네들이 변할 텐데 이제 Liouville theorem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렇게 변할 때 내가 뭐 어떤 특정한 한 요 지점이 있어요. 요 지점. 자, 요 지점. 이제 요 지점이 이제 일로 어디론가 이동하겠죠. 이렇게 찌그러져서. 그 Liouville theorem이란 건 뭐냐면 요 점 안에 포함되어 있는 점의 개수하고 요 점, 요 안에 포함된 이 점의 개수가 같을 뿐더러 요 네모와 요 네모가 부피가 같다. 그게 이제 Liouville theorem이에요. 그 이제 말로 쓰면은 이 6n 차원 phase space에서 이 density 이 저 점들은 마치 이제 incompressible fluid처럼 행동한다, 이런 얘기. 예를 들어서 내가 여기다 이 점들을 100만 개를 딱 찍어놨는데 시간이 한참 흐른 후에 봤더니 얘들이 뭐 이렇게 됐다. 좀 더 성기게 이런 식으로 가는 건 절대 불가능하다 이거야. 팽창했잖아. Incompressible이라는 건 팽창도 안 되고 수축도 안 된다는 거야. 면적이 보존이 된다. 그 다음에 면적이 보존되면 당연히 이제 이 밀도도 보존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distribution function이 이제 그걸 보장하는 것이 Liouville theorem이고, 자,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일 수가 있냐면은 자, Liouville theorem이라고 하는 것은 dt 로 자, 내가 6n 차원적으로 다 쓰기 싫으니까 그냥 약식으로 RP T 이렇게 쓸게요. 자, 그러면 이제 이 density function은 시간에 대해서 R이 변하면서 변할 수 있고 P가 변하면서 변할 수 있고 시간, 그러니까 얘는 R이 변하면서 물체가 운동하니까 각 점의 좌표가 변하니까 이제 R이 변하는 거죠. 그 다음에 모멘텀이 변하는 것 때문에 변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냥 시간 탓에 변하는 것, 이렇게 있는 거죠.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dt하고 partial t는 뭐냐면 dt는 이 점을 쫓아가면서 내가 변화율을 계산한다는 거고, 그 round t는 이 점들이 뭐 어디로 옮기거나 말거나 난 요 자리에서만 계속 요 위치에서만 density만 찾아보겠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total derivative는 여기 쫓아가면서 여기의 밀도와 여기의 밀도를 비교하겠다. 이게 이것의 의미고요. 난 여기서만 쳐다보겠다. 그게 이제 이것의 의미예요. 자, 이제 요 값을 봐야 되는데, 근데, 내가 이제 요걸 요렇게 한번 변형을 한번 해볼게요. 예, 변형 전에, 자, 지금 내가 이제 Liouville theorem은 요게 0이 된다. 요게 이제 Liouville theorem이에요. 요게 0이 된다. 이제 이걸 증명을 해야 돼요. 이게 0이 되는 것을. 자, 근데 내가 이제 요걸 증명하기 위해서 내가 항상 성립하는 요런 방정식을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자, 얘는 항상 0이에요. 왜 0이냐면은, 자, density 곱하기 R의 변화, density 곱하기 P의 변화. 이게 다름 아닌 이제 이 phase space에서 이제 flux예요. Flux. Rho R dot P dot 이게 이제 phase space에서 flux고, 이 점들은 그냥 한 번 찍힌 점들은 절대 중간에 사라지거나 없어지고 새로 생기거나 할 수 없죠. 이게 보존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소위 continuity 방정식을 만족하는데, 이 flux의 divergence 더하기 이제 얘는 0이 된다. 이거 우리 앞에서 그 heat conduction equation 유도할 때 이제 한번 공부를 했었죠. Flux의 divergence는 그것만큼 density 차이가 생긴다. 그래서 이제 요게 continuity equation이고, 이건 항상 성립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요 항상 성립하는 요 식에다가 요 Hamiltonian 방정식을 이제 이용을 하면 여러분이 이제 금방 요걸 이제 보일 수가 있는데, 한번 좀 공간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continuity 방정식에 의해서 이제 출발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러면 얘는 자, 요 partial derivative를 취할 거예요. R dot round R round rho. 그 다음에 여기도 partial derivative를 취하면은 P dot round P round rho. 그 다음에 이제 빠진 게 있죠. 뭐가 빠졌냐면 rho에다가 round R round R dot rho, 그 다음에 round P round P dot. 요게 0이다 이거죠. 이게 continuity 방정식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요걸 보시면 요거는 Hamiltonian 방정식에 의해서 요 R 다시 Hamiltonian을 P로 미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은 Hamiltonian을 P로 미분한 것을 한 번 더 R로 미분하라는 거죠. 그리고 얘는 이제 P 다시라고 하는 것은 Hamiltonian을 R로 미분해서 마이너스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 Hamiltonian, 자, 마이너스 R인데 그걸 한 번 더 P로 미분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둘은 따라서 이 둘은 서로 cancel 되잖아요. 그렇죠? 요거 부호가 서로 반대다. Cancel이고 따라서 이제 continuity equation 플러스 Hamiltonian 운동 방정식을 하면 continuity 방정식이 요게 되고, 근데 요게 뭐예요? 요게 다름 아닌 Liouville theorem에서 요거죠. 요게 그냥 0이다. 그걸 증명을 했네. 증명을 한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증명 끝이에요. 그래서 6n 차원 공간에서 내가 이 시스템들의 카피를 생각을 하면 걔네들이 이제 압축되지 않는 그런 유체처럼 행동한다. 이게 Liouville theorem이고 이건 가장 일반적인 이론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Boltzmann 방정식은 또 왜 필요한 건가? Boltzmann transport 방정식은 이제 Boltzmann 방정식은 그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 Liouville theorem은 6n 차원 phase space를 따지는데 Boltzmann은 이제 그걸 따지는 게 아니고 3차원, 6, Boltzmann 방정식은 P로 써도 되는데 그냥 V라고 쓸게요. 책에. Boltzmann 방정식은 3 플러스 3차원 공간을 생각하는 거야. 3 플러스 3차원. 그 입자가 n개 있으니까 입자들의 각 입자 위치의 각 입자의 속도에 따라서 점을 딱 찍으면 이런 점이 n개가 찍히는 거죠. 자, 아까 했던 Liouville theorem에서의 점과 지금의 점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아까 Liouville theorem에서 점 하나가 얘기하는 게 뭐냐면 n개 입자의 위치와 좌표였는데, 모멘텀이었는데, 여기서 이 점 하나가 각각의 입자를 나타내는 거예요. 1번, 2번, 3번, n번 입자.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Boltzmann transport 방정식은 뭘 따지는 거냐면은 요걸 구하자는 거예요. 요거 P로 써도 되고 이제 V라고 써도 되는데, 여기다가 이제 미소 부피를 이렇게 딱 따져서 이제 여기에 6n차원 공간에 이런 dx, dv 요 안, 요런 요 점을 생각해서 요 점, 요 안에 있는 입자의 개수를 따지는 거예요. 이게 입자가 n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요 위치, 이제 이걸 이제 configuration space라고, 입자 하나의 위상 phase space인데 아무튼 요 위치의 입자의 개수. 그렇죠? 그럼 이제 입자들이 여기 막 이제 떠돌이 막 움직일 거 아니에요. 움직일 거 아니에요. 움직이니까 이제 이 분포함수가 시간에 대해서 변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분포함수가 시간에 대해서 변하는 이 분포함수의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이제 그걸 알고 싶은 거예요. 전체 시스템이 어떻게 됐다 그걸 알고 싶은 게 아니라 그냥 요 위치에 요 운동량을 갖는 입자가 몇 개가 있느냐, 내가 그걸 알고 싶은 거예요. 그 차이를 일단 잘 구별을 하시고요. 그러면 이제 입자 운동 방정식 아까 물론 썼지만 이제 좀 더 친숙한 이제 뉴턴 방정식의 형태로 한번 써봅시다. 여기는 이제 요게 속도의 definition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각 입자의 운동량은 총 힘인데, 총 힘은 이제 아까 potential 에너지를 두 개로 나눠 썼듯이 여기도 요 힘은 이제 external force, 중력이나 뭐 이런 것처럼 external force, 그 다음에 나와 다른 J번째 입자가 I번째에 미치는 힘, 그 힘이 있겠죠? 이제 이것을 interaction 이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혹은 이제 interaction을 뭐 여기서는 이제 collision이라고 이제 표현을 해서 꼭 부딪힌다 그런 게 아니라 상호작용, collision이라는 게 일반적으로 이제 상호작용을 뜻해요. 자, 그러면 이 우리가 이제 이 모든 입자에 대한 이 distribution function은 류빌 이론으로 다 이제 기술이 되는데 이제 입자 그냥 모든 입자가 아니라 그냥 나는 위치만 쳐다보고 있는 거야. 여기만 요 위치만 쳐다보고 요 속에 그 입자들이 몇 개가 요 속에 이제 사로잡혀 있는가, 그것만 따지는 거야. 그렇죠? 그럼 뭐 입자가 이제 들어왔다가 뭐 나갔다가 뭐 그럼에 따라서 이제 변화가 생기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제 요 상호작용이 있으면 이제 문제가 굉장히 어려워지기 때문에 이제 상호작용이 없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지금부터 이제 이 이제 논리 일종의 이제 복잡한 수학적인 근사가 들어가는데 그런 이제 수학적인 근사에 대한 이제 엄밀한 취급을 하지 않고 적절한 argument를 통해서 그 Boltzmann 분포를, Boltzmann 방정식을 유도하려고 해요. 자, 제일 처음에 뭘 할 거냐면 자, 상호작용을 이제 무시할 거예요. 입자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무시해요. 이제 입자들 사이의 상호작용을 무시하면 이 입자와 이 운동이 저 입자의 운동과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확률 이론에서 아니면 이제 제가 이제 뭐 상전이를 얘기하면서 correlation 이런 걸 많이 얘기했었는데, 즉 상호작용이 없으면 입자들 사이에 아무런 correlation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내 전체 시스템의 성질은 입자 하나만 알면 이제 다 사실은 다 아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상호작용이 없을 때는 앞에서 했던 류빌 theorem이 류빌 모든 입자의 확률 분포 함수인 로에 성립하는 것이 그냥 이 F 함수에도 그대로 성립을 해요. 왜냐하면 입자들 사이에 상호작용이 없기 때문에. 자, 그 얘기는 뭐냐면은 그 이 확률, 이 분포 함수, 현재 요 R이라는 위치에 V라는 속도를 갖고 있는 입자의 개수, 입자의 개수. 근데 류빌 theorem에 따르면 그 입자를 쫓아가면서 바라보면 그 입자의 개수가 변하지 않는다. 혹은 이제 요 F가 밀도잖아요. 그 RV에 있는 입자들의 밀도인데 그 밀도가 변하지 않는다. 그게 류빌 theorem이었단 말이야. 근데 이 상호작용이 없으면 그 류빌 theorem을 그대로 갖다 쓸 수 있다고 했고요. 그럼 이제 얘는 밀도가 변하지 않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이게 0이야. 근데 이 전미분이 뭐야? 쫓아가면서 밀도를 계산한다고 했잖아요. 그 쫓아가. 입자를 쫓아가. 입자를 쫓아가면은 그 현재 위치 R에 있던 입자가 어디로 가요? R 더하기 dr로 갔겠네요. 그 다음 현재 V에 있던 것이 dV로 가고요. 그럼 시간은 dt만큼 흘렀겠죠. 이 둘이 같다. 이게 이제 Liouville theorem이야. 상호작용이 없을 때 Liouville theorem. 자, 그러면 입자를 쫓아가라고 했으니까 이제 여기 R이 그 DR이 아무렇게나 DR이 아니라 입자를 쫓아가라고 했으니까 얘는 V dt가 되고요. 여기 dV는 뭐가 돼요? 이제 m분의 external force, 그 현재 지점의 external force 거기다 dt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게 이제 dt가 이제 0으로 간 극한을 취해주면 내가 요 우변을 전부 다 이제 편미분으로 적을 수 있으니까 요 우변은 뭐가 되는 거냐면은 F R V T 더하기 V D T. 자, 여기 notation에서 벡터로 어떻게 미분하나? 그러니까 gradient를 취한다 이런 뜻이에요. Gradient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m분의 force dt에 그 벡터로 어떻게 미분하지? 이 벡터는 그러니까 gradient를 취한다는 거야. Vx로 f를 미분하고 그것에다가 fx를 곱하고 vy로 분포함수를 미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fy를 곱하고 내적을 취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이제 dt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이제 하이 order는 무시할 수 있고 이제 요것과 요거는 cancel 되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얻는 것이 이제 상호작용이 없을 때의 입자들의 분포함수는 반드시 요런 방정식을 만족한다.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상호작용이 없을 때는 사실 뭐 우리가 다 아는 거죠. 그렇죠? 혹시나 뭐 이 notation 때문에 저게 무슨 말인가 싶으신 분은 이제 이 F가 변수 7개의 함수예요. F는 뭐 변수 7개, 어떻게 7개냐? X, Y, Z, Vx, Vy, VZ, T, 이 7개의 변수예요. 그럼 여기 이상한 notation이 있는데 gradient R이란 건 뭐냐면 X로 미분하고 Y로 미분하고 Z로 미분하고 그것을 Vx, Vy, VZ와 내적한다라는 뜻이고, 이 말은 뭐냐면은 Vx 미분, Vy 편미분, VZ 편미분해서 그걸 fx, fy, fz로 곱해서 다 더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